자, 닦아. 다 먹었어요, 지영아? 맛있어요? 나중에 또 엄마 줄게.
응.
응. 엄마 사랑해.
사랑해.
사랑해요.
사랑해요.
지수도.
응.
엄마 사랑해요. 엄마 사랑해요.
엄마 빨리 해.
어디? 어디 가서 뭐 빨리 해요?
사진. 사진.
사진? 사진 빨리 찍으라고?
응.
다 찍었어. <laughs> 엄마가 다 찍었어.
엄마.
이쁜지?
엄마, 우리 한번 보자.
<laughs> 싫어, 싫어.
응?
<laughs> 싫어.
어려운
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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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지수야, 오빠가 장난꾸러기. 지수야, 지수야. 네지. 네, 엄마.
네, 엄마.
네, 엄마.
엄마.
엄마?
엄마.
엄마?
엄마.
엄마?
엄마.
엄마? 어, 양말 신어. <laughs> 아파? 아야?
엄마.
엄마?
엄마.
엄마? 엄마야. 양말 신어, 지수 양말 잘 신어잖아. 알았어, 끝나. 엄마 끝나?
응.
꺼? 엄마 꺼? 꺼? 끌게? 엄마 끌게?
응.
싫어?
응.
끄지 마. 지수 이쁘지? 지영아, 지수 이쁘지? 지수 일어나봐. 지수 빨리 일어나. 일어나. 빨리, 빨리, 빨리. <laughs> 웃어봐, 지수 웃어봐. 지수 웃어봐. <laughs> 끝났어. 알았어, 끝났어.